안녕하세요. Sion TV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3일 한미 방위비 분담금과 관련해 한국의 대폭 증액을 또다시 압박했습니다. 그러면서 주한미군 규모 유지와 관련해 토론해 볼 수 있다라며 주둔을 계속하려면 한국이 방위비를 더 공정하게 부담해야 한다고도 말했습니다. 해외 주둔 미군 철수가 트럼프 대통령의 기본 기조이긴 하지만 미 워싱턴 DC에서 열리는 방위비 분담금 협상 목전에 미국이 원하는 만큼의 충분한 증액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주한미군 감축을 카드로 쓸 수 있음을 시사하며 고강도 압박에 나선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북대서양 조약기구 정상회의 참석차 영국 런던을 방문 중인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기자들의 질문에 한국이 방위비를 더 내야 공정하다고 생각한다라면서 현재 한국과 협상 중인데 그들은 좀 더 공정하게 부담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은 현재 방위비 분담금의 5배가 넘는 50억 달러에 육박하는 금액을 요구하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지난달 18일에서 19일 3차 회의 때는 미국 수석 대표가 한국 측 태도에 불만을 표시하며 80여 분 만에 퇴장해 결렬로 끝나기도 했습니다. 이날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 질문에 답변하는 형식이었지만 주한미군 주둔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 기자가 미국이 한반도에 계속 주둔하는 것이 미국의 안보 이익에 부합하는지를 묻자 토론이 가능한 부분으로 나는 어느 쪽으로든 갈 수 있다라며 나는 양쪽으로 주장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내 생각은 우리가 주둔한다면 그들이 좀 더 공정하게 부담해야 한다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만 놓고 보면 주한미군이 미국의 안보 이익에 부합하는지를 놓고 양론이 있다는 뜻으로 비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최근 미국이 방위비 협상 과정에서 주한미군 감축을 한국 압박용으로 꺼내들 수 있다는 일부 언론 보도와 맞물려 실제로 이 카드가 활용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동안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완전한 돈 낭비, 터무니없고 돈이 많이 든다는 등으로 표현하고 한미동맹을 비용의 관점에서 접근하며 연합방위를 폄하하는 듯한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은 미 행정부는 물론 의회 전문가 사이에서 주한미군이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한 미국의 안보이익에도 부합하는 핵심적 존재라는 견해와 상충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미국은 중국의 팽창을 우려해 핵심 외교 정책인 인도-태평양 전략에 한국이 동참할 것을 요구하며 한미동맹을 지역 안보와 안정의 핵심축이라고 지칭해왔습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은 자신이 줄기차게 주장해온 대로 이른바 부자 나라가 방위비 부담을 제대로 하지 않고 미군에 무임승차하고 있다는 인식을 되풀이한 측면도 강해 보입니다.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의 주한미군 주둔 관련 발언은 주둔 필요성 자체에 대한 언급이라기보다는 주한미군이 북한의 위협에 직면한 한국의 안보 이익에 훨씬 더 부합하고 따라서 한국이 방위비를 대폭 늘려야 한다는 데 방점을 찍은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지난해 한국이 방위비와 관련해 1년에 거의 5억 달러를 더 내기로 합의했다며 또다시 문제의 5억 달러 발언을 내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제10차 SMA 협정문 가서명 이틀 후인 지난 2월 전화 몇 통화로 한국이 5억 달러를 더 지불하기로 했다라며 방세 받는 것보다 쉬웠다라고 거들먹거리며 발언해 한국인들의 공분을 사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당시 언급한 수치가 실제와 맞지 않아 잘못된 숫자를 인용했다는 지적을 받았었는데 이번에도 똑같은 주장을 되풀이한 셈이 됐습니다. 한국이 지난 10월 제10차 SMA 협상에서 합의한 액수는 전년도보다 787억 원이 증액된 1조 389억 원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한 5억 달러와는 엄청난 격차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만 봐도 트럼프는 섬세하지 못하고 즉흥적이며 허풍 떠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읽을 수 있습니다. 지난해 8.2% 증액한 것을 두고 100% 인상시켰다고 과장하는 것을 보면 말입니다. 이런 것들은 친한 친구 사이에서나 재미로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국제 무대에서 이러한 허풍으로 협상을 하려 하니 국제사회에서 신고립주의를 만들어가는 모양새입니다. 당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이 최초 요구했던 액수인 1조 4,400억 원과 혼동해 이를 인상분으로 착각했을 수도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10차 협상 전 한국의 방위비 분담액도 실제와 다른 5억 달러로 인용하고 현재 28,500명인 주한미군 주둔 규모도 32,000명으로 틀린 수치를 언급했습니다. 그는 5억 달러 언급에 이어 한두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들은 no no no라고 했다. 알지 않나? 그들은 매우 좋은 사업가들이다. 그들이 무역에 있어 어떻게 하는지 보라고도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트럼프는 국가 간의 외교적 협상을 단순 사업이니 무역이냐는 발언으로 동맹국들의 사업을 하고 있다는 인식을 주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부자 나라의 방위비 분담금 증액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내 친구 아베 신조 일본 총리에게도 말했다. 당신이 우리를 도와줘야 한다고. 우리가 많은 돈을 내고 있고 당신네는 부자 나라라고 했다라면서 그는 많은 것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 외교 전문 매체 포린폴리시는 지난달 중순 미국이 주일 미군 주둔 비용으로 80억 달러를 요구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일본 교도통신도 미국이 현행 5배를 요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질의응답에서는 사우디아라비아도 거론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우디의 병력을 추가 파병했지만 미국이 비용을 부담하지 않는다면서 그들은 수십억 달러를 우리에게 내고 있고 그렇게 하는데 만족해한다. 사우디가 이미 수십억 달러를 보내왔고 이미 은행에 그 돈이 들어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결국 트럼프식의 과장된 허풍화법을 상대에게 던져 부담을 주고 힘의 논리로 눌러 관철시키려는 것은 조폭 세계에서나 가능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의 경찰을 자처하던 미국이 애초부터 우려했던 트럼프의 당선으로 전 세계의 골칫거리가 된 상황입니다. 이상 Sion TV였습니다.